2020년도 국가공무원 9급 공채 필기시험 12번 문제입니다. 밑줄친 부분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이 문제는 여러분 보시듯이 대화의 내용입니다. 대화 속에서 어떤 한 인물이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무슨 말을 했을 때 그 다음 이어서 받는 겁니다. 대화가 사실 그렇게, 대화라는 것 자체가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쭉쭉 읽어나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화체 관련된 문제는 A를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A 기억하시고 A를 동일 인물로 기억하시면서 B는 또 다른 인물로 기억하시면 훨씬 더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Thank you for calling the Royal Point Hotel Reservations Department. 자, 감사합니다. 전화 주신 거. 어디에 전화하신 겁니까? Calling 해놨죠. 어디? Royal Point Hotel Reservations Department입니다. 즉, 로얄 호텔 예약부에다 전화하신 거 감사합니다. My name is Sam. How may I help you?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Hello, I'd like to book a room. Book이란 단어는 책이란 단어도 있지만 여러분 동사로서는 예약하다 뜻이 있죠. 예약하고 싶어요. 방 하나를 예약하고 싶어요. 그랬더니 자, 이 A라는 사람은 아, 호텔 reservation에서 근무하는 직원이고 B는 호텔에 가서 쉬고자 하는, 하룻밤을 묵고자 하는 손님이구나. A는 직원, B는 손님. 자, we offer two room types. Two room types입니다. 두 가지 룸 타입을 제공합니다. The deluxe room, 자, 좀 좋은 거죠. Deluxe room and the luxury suite. 더 좋은 거네요. Luxury suite랍니다. 그랬더니 B라는 손님이 뭐라 묻습니다. 손님이 뭐라 물어요. For one, 하나에 있어서 the suite 했죠. Deluxe room하고 luxury suite 있으면은 the suite is very large. 엄청 큽니다. In addition to 또 a bedroom, 뭐가 있어요? Bedroom 있습니다. It has a kitchen, living room, and dining room. 예, 뭐 한 아파트 전체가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드네요. 그랬더니 B가 얘기합니다. It sounds expensive. 되게 비싸게 들려요. 이렇게 하죠. 비쌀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운드는 들리다라는 이 형식입니다, 여러분. 이 형식 동사 다음에는 반드시 형용사 들어오는데 expensive 나옵니다. Well 합니다. It's 200 more. 자, 200달러, $200 more. 200달러 이상입니다. Per night. 하룻밤에 얘기합니다. 자, in that case, 이런 경우에는 I will go with the deluxe room. 너무 비싼 거죠. 손님 입장인 B 손님 입장에서는 비싸니까 나는 그러면 Suite, luxury suite보다는 deluxe room을 선택하겠습니다. Go with는 선택하다 뜻이 됩니다. 자, 그랬더니 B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떨 것 같아요? 자, 봅니다.
자, do you need anything else? 뭐 시작도 안 했는데 뭐 더 필요한 거 있나요? 아닙니다. May I have the room number? 자, may I have your name? 이런 것처럼 내가 당신의 그 방 번호를 가질 수 있을까요? 즉 다른 말로 방 번호 좀 알려주세요 뜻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좀 격식 있는 장소에서 What's your name? 이런 거 없습니다. May I have your name? 하는 거죠. 내가 당신의 이름을 가져도 될까요? 알아도 될까요? 라고 하는 패턴처럼 굉장히 정중하게 May I have the room number? 하고 물어봅니다. 즉, 내가 당신의 방 번호를 좀 알고 싶은데 알려주시겠어요? 이런 뜻이 됩니다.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them? 아까 deluxe하고 suite하고 luxury suite하고의 그 사이에 차이점이 뭡니까? 했더니 for one 하면서 그 한 가지 중에 하나는 그 중에 하나는 suite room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비싸서 deluxe room을 선택하는 거였죠. Are pets allowed in the rooms? 자, 방에 애완용 그 뭐 견이든 애완동물 가능할까요? 하고 물어봅니다. 자, 그래서 답은 당연히 두 개의 차이점에서 차이점 뭐냐고 물었을 때 직원은 비싼 방에 대한 설명을 더 했죠. 그랬더니 안 비싼 방을 선택을 하는 그런 대화였습니다. 자, book a room, book 예약하다. In addition to 더해서 또는 그 밖에 뭐가 있느냐, 뭐 dining room 있고 또 뭐가 있었나요? Kitchen 있었고 뭐 이렇게 이런 얘기 있었죠. 아까 에서도요. 자, 그다음 2형식 기억하셔야 되고 go with는 원래 어때요? 어울리다. 어떤 음식이 뭐랑 잘 어울려 할 때도 뭐 김치 goes with 뭐 김치는 뭐랑 잘 어울리지. 뭐 뭐죠 그래 라면 goes with 김치, 김치랑 잘 어울리지. 음식하고 얘기할 때도 맛이 잘 조합이 되는 거 go with 어울리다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사실상 고르다, 선택하다. 나 그거 선택하겠습니다. go with 썼습니다. 아시겠죠?